큰 욕심 안 부리고 작은 거에서 다시금 재도약을 하면 좋은 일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평만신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삼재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삼재띠 하면은 용띠, 원숭이띠, 그 다음에 쥐띠, 어, 이렇게 세 띠가 내년하고, 내년, 내년부터 시작해서 삼 년 동안, 어, 그 사람들이 말하는 무시무시한, 어, 삼재가 시작이 되는 날은 해운년이긴 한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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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쵸. 네. 네, 네.
뭐 삼재라는 거는 악삼재도 있고 복삼재도 있고 막 그렇기는 하는데, 제가 이렇게 결론으로 보면 삼재는 삼재다. 어, 정말 삼재에서 행운이 드는 해운년은 쉽게 말하면 복삼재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무런 이상 없이, 아무 사고 없이, 금전도 사고가 없고 건강으로도 사고가 없고 집안에도 무슨 사고가 없이 그냥 무의무의하게 그냥 넘어가시는 게 제일 가장 좋은 복삼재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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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마이너스 없이 그대로만 지켜주는 거.
어, 마이너스 없이. 어, 그렇죠.
<laughs> 네.
그냥 그대로 나는 요대로 지켜나간다 라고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네. 음.
삼재이기 때문에 뭐 사업을 한다거나 영업을 할 때 어, 그러면은 삼재가 지나고 나서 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한 그것 또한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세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한쪽이 좋은 게 있으면 한쪽으로 조금 안 좋은 일이 있다라는 것 뿐인 거지.
네, 네.
그리고 쉽게 말하면 옛날에 그래서 그 말 있잖아요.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지 마라 라고 하는 것처럼 가래로 막을 거 호미로 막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네네네. 그쵸.
삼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내가 사고가 날 수 있지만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가래로 막을 거 호미로 막으시는 해운년이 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오히려 아 나는 호미로 막을 거야 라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가래로 막을 만큼 큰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기는 한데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용띠 분들은 내년에 삼재가 된다고는 하지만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신축년보다, 신축년보다 임인년에 사업이나 영업을 하실 때 앞으로 나가는 그게 직감적으로나 실감이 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그러니까 좋은 반응이 있는 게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의 시작에 발돋움이 되는 게 임인년이 될 수도 있는 해운년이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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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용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가 들어오기는 하나 삼재라고 해서 모든 걸 제재하고 모든 걸 못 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용띠 분들 같은 경우는 힘내서 어, 남들이 솔직히 말해서 열 개를 노력하면 백 개를 노력한다 생각하시면서 어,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해운년에 작년 신축년에도 조금 미비했다고 하면 죄송한 얘긴데요. 삼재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삼재에 내가 조금 음, 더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계시는 게 조금 더 좋다고 봐요. 쉽게 말하면 용띠, 원숭이띠, 쥐띠에서 따져보면 원숭이띠가 들어오는 삼재에 조금 안 좋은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음,
그래서 새로운 일을 한다거나 새로 사업을 한다거나 사업을 넓힌다거나 영업을 넓힌다던가 그럴 때는 조금 생각을 조금 하셔서 어떻게 보면 뭐 안 하시는 걸로 하시면 좋고요.
음.
만약에 굳이 내가 해야 된다고 하면 정말 돌다리도 두들겨 간다고 신중하고 신중하고 또 신중해가지고 몇 번이라도 더 생각을 하셔서 내가 이걸 마이너스가 된다 하더라도 아 내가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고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음, 음,
만약에 이걸 내가 정말 모든 거를 다 털어서 거기다가 올인을 한다라고 생각하신다 그러면 저라면은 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조금 음, 안 하시는 걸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생각을 조금 많이 하셔야 되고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음.
이 셋 중에 원숭이띠들이 제일 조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쥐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좋으신 분들도 있고 나쁘신 분들도 있었지만 작년에 무의무의하게 넘어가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어, 내가 뭔가를 하려고 했다가 이제 손해를 덜 보고 내가 다시 내 걸로 한다던가 그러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그냥 잃어버린 거 잃어버린 거니까 털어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삼재라고는 하지만 어, 쥐띠 분들도 큰 욕심 안 부리고 작은 거에서 다시금 재도약을 하면 좋은 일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삼띠로 보면 어, 원숭이띠들이 조금 어, 경동망동한 행동하지 마시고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어, 차근차근히 알아보고 또 생각하시고 사전 준비도 하시고 또 뭐 생각도 많이 해보시고 나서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조심을. 음.
용띠하고 쥐띠 분들은 그래도 어, 조금 내가 하, 하려고 하는 일에 있어서 조금 힘차게 어, 더 노력하시는 걸로 하시면서 되고, 삼재시니까 아무래도 조금 제재는 있겠지만 그것 또한 삼재라고 해서 모든 걸 다 손 놓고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잘 어, 생각하시고 하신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